PBR 텍스처를 다운받은 경우에 Displacement map을 사용할 때 모서리가 꺾여 있는 부분에 틈이 벌어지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장면에 박스를 하나 만듭니다. 그리고 V-ray 재질에 다운받은 Displacement map을 가져오기 위해서 V-ray bitmap을 혹은 그냥 bitmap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비트맵으로 다운받은 비트맵 중에 Displacement에 사용할 수 있는 texture를 가져가야 되잖아요. PBR 텍스처를 만든 곳마다 Displacement에 사용할 수 있는 텍스처의 이름이 다릅니다. 그래서 Depth 혹은 Displace, Displacement 혹은 Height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. 그 map을 가져옵니다. 가져온 map은 Displacement 슬롯에 연결해 줍니다. 샘플 슬롯에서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rendering으로만 확인할 수 있어요. 재질을 적용하고 장면에는 조명을 설치하시고 rendering 테스트를 합니다. 사실 이렇게 Displacement map을 사용할 경우에 값이 많으면 생각하지 않았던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값을 조정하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 지금 100%인데 살짝만 적용하고 혹은 그 형태에 맞게 물체를 변형한 다음에 사용하게 되죠. 그럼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열리게 되는데 박스가 가지고 있는 면의 방향이 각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Displacement가 적용되면 각 방향 쪽으로 높이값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. 그러면 모서리는 열리게 됩니다. 그럼 이 모서리가 열리지 않게끔 하려면 면의 방향을 조정해야겠죠? 물체를 Editable Poly로 바꾸고 Modify 패널에서는 Edit Normal Modifier를 적용합니다. 그러면 물체가 가지고 있는 normal이 이렇게 보여요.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normal 길이를 좀 크게 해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. 각 포인트에 보면 3개씩 있어요. 각 면이 부딪히는 곳이기 때문에 각 면에 대한 normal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Normal을 선택하고 Ctrl A 그리고 각 normal들을 합쳐서 하나가 되도록 해주면 돼요. 이때는 Unify 명령을 사용합니다. 그럼 이렇게 normal이 조정되면서 하나의 normal이 돼요. 그럼 이 상태로 한번 rendering 해볼까요? 모서리가 깨끗하게 붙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normal을 조정할 수 있는데 이것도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고 또 Displacement가 박스 형태에 적용될 경우도 많지는 않아요. 이렇게 한번 꺾이거나 뭐 한 번, 두 번 꺾이거나 이런 경우 이런 면에 사용할 때 normal 방향을 조정해서 연결되는 normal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, Displacement가 이렇게 map에 있는 Displacement가 아니면 V-ray Displacement를 사용하기 때문에 박스를 만들고 이 박스에 V-ray Displacement를 적용하게 되죠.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bitmap, 여기서는 Displacement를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map slot에 있는 map을 off하고 이 bitmap을 V-ray Displacement modifier에 적용해 줍니다. Instance로 적용하고 그 다음 튀어나올 값을 여기서 입력을 하는 거죠. 그리고 rendering을 해보면 역시 모서리가 열리게 됩니다. 모서리는 열리지만 V-ray Displacement modifier에는 아래쪽에 모서리를 붙여주는 옵션이 있습니다. Keep Continuity를 선택하게 되면 이 모서리가 붙어있는 상태로 계산해서 rendering을 해주죠. 다시 한번 rendering 해볼까요? 이런 식이 되겠죠? 그러니까 map에서 사용할 때 혹은 V-ray Displacement modifier를 사용할 때 이 두 개를 잘 활용하면 모서리가 벌어지는 거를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작업을 하다 보면 지금 이런 방법 말고도 또 새로운 방법들이 생겨날 수 있어요. 그런 방법으로 더 다양한 여러분만의 방식을 만들어 가시면 더 새로운 스킬이 만들어지겠죠. 아무튼 이번 시간은 PBR 텍스처의 Displacement texture를 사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고 도움되셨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재질 표현으로 만나요.